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는 속담이 있지 않습니까? 그만큼 말이 중요하다는 건데, 저희는 이제 세상을 살다 보면 다른 사람과 계속 말을 하게 되고 대화를 하게 되지 않는데, 이러한 제 말이 타인한테는 어떻게 영향을 주고 또 저는 남한테 어떻게 말을 해야 되는지, 그러니까 말의 중요성에 대해서 좀 여쭙겠습니다.
우리 의사소통할 때 뭘로 합니까? 말로 하죠. 우리 말에 따라서 기분이 좋아지기도 하고 나빠지기도 하죠. 그죠? 이 말은 정말 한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또 죽이기도 하고 기쁘게 하기도 하고 슬프게 하기도 하고 싸움을 일으키기도 하고 화해를 하기도 합니다. 이 말이라는 게 이렇게 중요하죠. 그럼 이 말이라는 것은 우리가 살면서 공부한 에너지, 또 이 대자연을 받은 에너지, 그리고 내가 그 마음으로 지금까지 닦아온 에너지, 이 모든 에너지가 흡수되어서 몸 안에서 소화가 되어가지고 밖으로 표출되는 게 말이에요. 그래서 질량이 높은 사람 말하고 질량이 낮은 사람 말이 다르죠. 우리 깡패들 대화하는 거 보면 아시죠? 맨 주먹질하는 얘기 많이 하고요. 잘 보세요. 그리고 교수님들 얘기하는 거면 그 학문적인 얘기를 또 많이 하고, 그리고 이렇게 또 이 사업하는 분들 이야기하는 거 보면 사업적인 얘기를 또 많이 하고, 그러면 그 질량과 또 직업과 환경에 따라서 나누는 대화도 달라지고 그 말의 의미도 달라지고 또 말의 그 기운도 다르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말이라는 것은 자기가 갖춘 만큼 나오는 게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 말은 자기가 많은 지식을 갖추고 많은 에너지를 흡수했다면 좋은 질량의 말이 나오고, 부족하다면 그 부족한 것만큼 말이 나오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공부하고 늘 우리 아이들도 가르치려고 하고 늘 공부하고 이런 노력을 하는 거예요. 왜 그러냐? 그래야 좋은 질량의 말이 나오게 되고 그 말을 통해서 사회생활도 잘하게 되고 그 말을 통해서 서로가 친화력을 이루면서 인생을 바르게 살 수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즉 말이 바로 이 사람 살아나가는 관계에 있어서 절대적으로 작용하는 것이다. 그래서 어떤 사람이 그러잖아요. 부부간에 당신하고는 나는 대화할 필요가 없다. 그냥 마음으로 느낀다 그냥. 근데 처음에는 사랑스러울 때는 그럴지 몰라도, 잘 보세요. 사랑스러울 때는 그럴지 몰라도 좀 지나보세요. 이게 가능합니까? 말 안 하면 몰라요. 그리고 오해를 하는 경우도 있고, 그래가지고 감정이 쌓이는 경우도 있고. 그래서 우리는 대화를 잘해야 서로가 상생으로 기운을 쓸 수 있고 상생 에너지로서 인생을 풀어나갈 수가 있다. 이건 제가 이제 기초적인 설명을 한 거고요. 좀 더 이제 한 단계 좀 높은 설명을 해드리면은 우리는 말에 기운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이 소리의 기운. 내가 이렇게 산에서 천지신명한테 고하는 그 기운, 또 사람들한테 말하는 기운, 대화하는 기운, 이 기운이 다 달라요. 그래서 공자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인불언이면 기부지라. 사람이 말을 하지 아니하면 귀신도 알지 못한다. 그래서 우리가 제사를 모시거나 절에서 스님들이 염불을 하거나 이렇게 소리를 내는 이유는 이 소리 기운으로 대자연에 고하는 겁니다. 소리 기운으로 하느님한테 고하는 거란 얘기죠. 목사님이 막 열심히 막 설교도 하고 기도하지 않습니까? 그 소리를 그냥 내는 게 아니에요. 이유가 있는 거예요. 그 소리가 울려 퍼지면서 이 대자연에 고하는 겁니다. 그 소리 기운으로 울려 퍼져서 듣는 사람들한테 기운으로 흡수 전달을 시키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소리에는 기운이 있다. 그렇기 때문에 말을 함부로 해서는 안 된다 이 뜻입니다. 그래서 이 속담에 그런 말 있죠. 그 말로 아까 천냥빚을 갚는다는 말도 하고 또 말이 씨가 된다는 말 하죠. 그래서 말을 함부로 하면 안 되는 겁니다. 내가 딱 말을 뱉는 순간 이 대자연에 하늘에 축원하는 게 되고 고하는 게 됩니다. 그래서 우리는 늘상 뭐 죽고 싶다라든가 이런 말을 함부로 하는데 절대 그런 말을 함부로 하면 안 됩니다.
그리고 노래방 가면 여기 계신 분 노래하시는 분들 계시죠? 슬픈 노래를 많이 좋아하고 하는 분들은 정말 슬픈 일이 좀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노래방 가면 절대 슬픈 노래 하지 마시고 즐겁고 행복한 노래를 많이 하셔야 돼요. 내가 그 슬픈 관념을 가지고 계속 노래방 가서 슬픈 노래를 많이 하면 그 기운을 땡겨오는 작용을 합니다. 왜? 그 소리로서 내가 대자연에 고했기 때문에. 그래서 이 말이 이렇게 중요하다는 겁니다. 그래서 노래방을 가더라도 우리는 즐겁고 행복한 노래를 많이 할 때 즐거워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가수들이 보면은 슬픈 노래를 많이 하는 분이 있잖아요. 그 인생을 한번 보십시오. 현재 가수들 슬픈 노래를 아주 지적으로 잘하는 분이 있어요. 근데 그분 인생을 보면 정말 외롭고 슬프고 초라하고 이런 경우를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행복한 노래를 많이 하는 분은 그래도 이렇게 삶이 좀 더 윤택하고, 그래서 이왕이면 우리가 노래를 하더라도 즐거운 노래를 많이 하는 게 좋다. 그러면 절대 슬픈 노래를 하면 안 되냐? 그렇지는 않습니다. 왜 그러냐? 우리가 슬픈 사연을 겪었을 때 슬픈 노래가 위로가 될까요? 기쁜 노래가 위로가 될까요? 맞습니다. 동병상련이라는 거 아시죠? 그것처럼 내 마음이 괴롭고 슬플 때는 그 슬픈 노래를 듣거나 내가 할 때 그 마음이 풀리게 돼요. 그렇기 때문에 그때 마음을 풀어낼 때는 동병상련의 기운을 써야 되기 때문에 슬픈 노래를 부를 수도 있고 그것도 하나의 치료가 되는 방법이 될 수 있다. 그러나 늘상 슬픈 노래를 하지는 말라 이 뜻입니다. 제가 이제 이 말 얘기가 나오다 보니까 여기까지 얘기를 했는데, 이렇게 말이 중요하고 우리는 이 말이 이 대자연 속에 퍼지게 되며 이 대자연의 파일에 입력이 됩니다. 그리고 부메랑처럼 그 소리가 나한테 돌아옵니다. 부메랑이 뭔지 아시죠? 네, 이렇게 돌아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덕담하는 걸 좋아하고 남을 위하는 말을 많이 해야 되고, 또 내가 이렇게 기쁜 말, 득되는 말을 많이 하려고 노력하는 게 바로 나한테 그 부메랑처럼 돌아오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런 습을 많이 키워나가야 됩니다. 아시겠죠?
네, 감사합니다.